우리가 거리라고 부를 때 그것은 가장 짧은 길을 의미합니다. 점에서 직선까지의 거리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러 경로로 직선에 다가갈 수 있지만 그 중에서 직각으로 내려가는 경로가 가장 짧죠. 이 직각 경로의 길이가 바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입니다. 수학적으로 직선이 위 식의 형태로 주어지고 점이 x1, y1이라면 거리는 위 식으로 구합니다. 위 분자식은 점을 직선 방정식에 대입했을 때의 절대값이며 이는 직선에서 점까지의 대수적 거리를 뜻합니다. 위 식 분모는 직선의 기울기와 관계없이 길이를 실제 거리로 맞춰주는 역할을 하죠. 이 공식을 알면 우리는 좌표 평면 속의 점과 직선의 관계를 명확하게 수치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지도 속에서 현재 위치와 도로 사이의 최소 거리, 건물에서 벽까지의 안전거리 등 실생활 속에도 이 원리는 그대로 적용됩니다. 결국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직각의 길이이자 가장 단순하고 완벽한 연결입니다.